심정이? <laughs> 심정 어떠신지?
아, 몰라. 아, 멀미 나는 것 같아.
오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음, 지금 좋아요. 그렇게 웃는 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까 되게 활짝 웃는 것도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어, 예쁘다 이거.
연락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맞아, 안, 안 드신 거 아니에요?
네?
연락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화보 촬영이 끝났습니다. 드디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 급하게 잡힌 일정이어서 일주일 전에 갑자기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서 좀 더 힘들었지? 막 사과 한 개 먹고 그렇게 하면 안 돼. 다음에 이런 촬영 기회가 있으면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laughs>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어. 메이크업도 처음 받아보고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옷 화보? 옷 촬영을 했으니까 다음에는 좀 약간 화장품도 촬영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재밌을 것 같아. 나는 열두 시 촬영이고 문정원님은 두 시 촬영인데 혹시나 마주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못 봤습니다. 저는 그냥 쩌리예요. <laughs> 쩌리쩌리.
너가 아니.
<laughs> 고마워. 어쨌든 지금 마라샹궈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마라샹궈, 샹궈. 음, 아, 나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니까 기분 너무 좋아, 지금.
I finally stopped running now. With you, I found my peace somehow. Let go of every thought that was holding me back. Yeah. I'm in love with you in every way.
좀 더?
조금 더.
The joy you give me every
이 정도?
오빠 손이 별로 안 크다.
day makes me forget that I was troubled
음.
많이 해야 되는 거 알지?
before. Don't know if I'm dreaming or slipping away. I hear your sweet voice, then I see.
음.
밑에부터 먹어야 돼.
음?
고기가 진짜 맛있어.
젓가락질을 이거야?
음. 이 손은 가만히 있고 이거 두 개로 이렇게 이렇게.
음. 영상 찍을 때 보니까 젓가락질을 너무 못해가지고 이상하더라고.
음.
이렇게?
음.
응. 이백 개.
응? 얼마나 먹고 싶었니?
음.
어제 찌개 먹는데.
나 아련했지.
그,
내가 네이버 후기 보니까 둘이서 뭐 이만 원 어치면 뭐 많이 먹는다던데.
음. 아, 우리 좀 많이 한 거야.
야, 어? 뜨거운 거 먹으러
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비싸.
감사합니다.
한 시간에 육천 원이야 저기.
아, 진짜요?
일반 차도. 여기는 삼천 원이고. 그 중국에 이런 거는 하, 할인을 안 해줘 거든.
아, 싸다, 여기. 이런.
감사합니다.
괜히 모르고 들어갔다.
감사합니다.
나는 <laughs> 우리는 아홉 시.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저기는 열한 시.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가자. 약간 오늘 컨셉 그거야.
뭔데?
우리 청계천에서 찍은 거 알지? 약간 그런 컨셉이니까 그 컨셉에 따라와줘.
음.
배가 꺼지겠다, 저기 위에 올라가면.
어.
그럼 또 뭐 먹어야겠다.
올라가서 먹자.
<laughs> 올라가면 해가 져 있을 수도 있어.
맞아.
여기 좋다.
아, 남산 좋네. 일로 한 번, 나 처음도 안, 처음도 안 가봤는데.
우리는 참 말을 잘 저는 것 같아.
어, 말을 잘 못해.
응. 도토리 주우면 오만 원 부과.
어.
다람쥐들이 먹을 게 없어져.
다람쥐들 때문에. 아. 약이요.
약혀? 약혀?
아까 먹은 거 다 꺼진 거 같아, 지금.
나도 위에 가서 조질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음식. 아, 조진다. 잘게 썬다. 음식물을 잘게 썰어서 내 입에 넣는다. 조진다.
맞아.
케이블카보다 이렇게 도란도란 걸어가는 게 좋다. 도란 도란 이렇게 걸어가는 게 좋다.
왜 이렇게 들뜨셨지, 오늘?
네?
왜 이렇게 들뜨셨죠?
네? 아, 저 오늘 이거 촬영 <laughs> 촬영 끝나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겠다, 진짜.
하여튼 안에 손 넣어볼 사람.
아. 아, 축축해. 야, 이것 봐라.
우와. 아, 나 지금 상의 탈의하고 싶거든? 여기에다가 내가 장사를 한번 해볼까?
음.
얼음물을 백 개 사가지고 아이스박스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 여기 못 들고 올라와.
삼천 원에 파는 거지.
천 원에 사서? 얼른 와.
괜찮아. 가보자.
어?
가보자.
무서워.
이리 와봐.
어, 쉣.
멀리 가, 멀리. 저기 케이블카 타는 가.
어디? 아, 나 무서워.
저 밑에. 저 밑에, 저 밑에 케이블카.
그런가 보다.
보지도 않고. 저쪽도 볼래?
가자, 빨리 가자. 저 풀숲으로.
저기다.
어디? 혜영아. 이게 접사가 아니라. 혜영아. 이리로 올래? 너 뭐 먹고 사니? 거기 길 없어. <laughs> 저쪽, 굳이 저쪽으로 가겠대. 나 등 좀 팔락팔락 부채질 좀 해줄래?
그래. 이렇게?
응.
시원해?
아, 갑자기 시원하다. 사람이 은근 많네요. 어, 불 켜졌어.
켜졌다.
응. 우리 사람을 여기에 묶어두고 가자. 하나, 둘, 셋.
하늘이 너무 예뻐.
응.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없어보세요.
와, 따뜻해. 따끈따끈.
먹고 싶어.
음.
달달하게 먹고 싶다.
야경을 보면서 추러스. 추러스.
안녕 슬기야.
응?
안녕 슬기야.
안녕.
편집하는 사람한테 말한 건데?
그래?
편집 열심히 해. 힘들지만 좀 힘내.
내려오는 거 찍는 거 깜빡해가지고 벌써 다 내려왔어요.
근데 밤이야.
밤 됐어. 여러분 삼순 계단 아시죠? 근데 제 남자친구는 모른대요.
내 이름은 김삼순.
그러니까 그 계단이 근데 뭔지 모른다며.
현빈이랑 같이 가위바위보 하면서 올라갔잖아. 빠로 이기면은 다섯 칸, 열 칸, 무부로 이기면 다섯 칸, 찌로 이기면 두 칸.
뭔 소리야? <laughs> 아, 뭔 소리 하고 있어. 등산 끝! 넘나 어두워진 것. 버튼을 누르면 신호가 바뀐대. 엥? 진심이야? 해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왜냐면 여기는 보행자가 많이 없어서 눌러야지 켜.
남산공원 앞 횡단보도입니다.
아, 우와, 신기하다.
사람 없는데 이거 계속 켜지면 교통체증.
음. 낭비? 아, 우와, 진짜 신기해.
교통체증.
나 이런 신호등 처음 봐.
떠나도 수없이 날 울려도 사랑했던 날 잊어가지만 그대 눈빛이 표정이.